세르히오 레길론, 손흥민 칭찬하다, 국가를 초월한 놀라운 힘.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ESPN과의 인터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세르히오 레길론은 스타 손흥민의 재능을 강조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힘은 국경을 넘어선다고 주장했다. 세계 축구는 모든 곳에서 온 선수들의 다양성과 힘을 보기 시작했으며 레길론의 발언은 축구에 대한 존중과 다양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스페인 선수 레길론은 올드 트래포드에서 인상적인 첫 시즌을 보내고 있으며 한국 스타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을 서슴지 않았다. ESPN 기자와의 대화에서 그는 현대 축구의 다양성과 힘에 대한 인상을 이야기했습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토트넘 스쿼드의 다양성을 대표하기도 합니다. 아시아 출신인 그는 뛰어난 기술뿐만 아니라 강점도 갖고 있습니다. 라고 레길론은 말했습니다. 레길론은 손흥민의 토트넘 선수단 내 리더십과 영향력도 강조했다. 손흥민의 탁월함은 골을 넣는 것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팀에 큰 동기를 부여하는 사람이고 모든 팀원이 그에게서 배운다고 믿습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레길론의 발언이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손흥민의 권력을 국가적 범위에만 국한시키지 않았다는 점이다. 손흥민은 단순한 아시아인이 아닙니다. 그는 국경을 넘어선 힘과 영향력을 지닌 아시아인입니다. 축구는 세계적인 언어가 되었고 손흥민은 포용과 성공의 상징입니다. 현장에서의 성공. 손흥민의 이야기는 축구의 다양성과 국제성을 강조하고 재능과 힘에는 지리적 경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축구가 점차 세계화되는 시대에 레길론과 같은 동료들의 칭찬은 현대 축구 세계에서 국경을 모르는 다양성과 힘을 입증하는 것입니다.